네, 안녕하세요. 호주 변서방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번에 SA주에서도 NT주와 비슷한 DAMA 협정을 호주 연방정부와 맺었다는 내용입니다. NT가 DAMA를 진행할 때 SA주라든지 빅토리아주에서도 비슷한 내용을 검토한다는 사실이 언론에서 많이 발표가 되었죠. 하지만 그 전까지는 구체적인 내용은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직업군을 포함해서 어떤 고용주의 자격이라든지 그런 아직은 완전히 구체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하지만 어느 정도 세부적인 내용이 오늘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러면 NT DAMA와 차이점이 뭔지, 그리고 이번에 SA주에 포함된 직업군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과연 영주 비자로도 연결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확인하실까요? 네, SA 주정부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Designated Area Migration Agreements라고 나와 있고 NT주와는 다르게 크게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애들레이드에서만 진행할 수 있는 DAMA, 그리고 두 번째로는 SA주 전 지역에서 진행할 수 있는 DAMA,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애들레이드에서 진행하는 DAMA는 여기 나와 있듯이 좀 더 하이테크라든지 defense, space, 뭐 테크놀로지 관련된 직업군에 한해서 아마 SA주에서 DAMA를 진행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카테고리에 좀 더 많은 직업군들이 포함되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선 이 직업군 리스트를 확인을 해보면 이제 첫 번째 애들레이드 주도에서 진행하는 직업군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선은 뭐 chemist라든지 electrical engineer, 이 skill level 1 직업군이죠. Skill level 1은 학사 이상이거든요. 학사 이상의 직업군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metal fabricator라든지 뭐 pressure welder 등의 skill level 3 직업군들도 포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age concession에 보시면 55 그리고 50살까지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카테고리를 보시면 우선 직업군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카테고리에서는 우선 skill level 4 직업군도 조금씩 보입니다. Baker라든지 셰프라든지 뭐 dental assistant, 그 다음에 dental specialist, cook도 포함되어 있고요. 호텔 매니저, 호텔 또는 모텔 매니저, 그리고 여기 enrolled nurse도 포함되어 있네요. 그리고 뭐 social worker도 포함되어 있고, 뭐 웨이터도 포함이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 뭐 skill이라든지 경력에 대한 concession이 적용되는 직업군들도 있고 적용 안 되는 직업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TSMIT은 호주 연방정부에서 지정한 뭐 일종의 최소 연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최소 연봉보다 10% 작게까지 고용주가 주면서 482 비자를 진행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영어 concession이 있고요. 그리고 age concession이 있고, 그래서 NT주 DAMA와 가장 큰 차이점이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직업군이 영주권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표시되어 있는 직업군들, 뭐 baker라든지 뭐 카페, 레스토랑 매니저, 이러한 직업, 여기 표시되어 있는 직업군들만 나중에 186 Labour Agreement Stream을 통해서 영주권으로 진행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선은 나이 같은 경우는 지금 50세 미만이라고 나와 있고요. 이 영어 concession 같은 경우는 overall 4.0에 each 4.0 이상. 보통 482 비자 같은 경우 overall 5에 아이엘츠 기준으로 overall 5에 short-term 같은 경우는 4.5, 그 다음에 medium and long-term 같은 경우는 each 5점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나중에 186으로 갔을 경우에 영어 점수가 얼마나 요구되는지에 대해서는 정보가 아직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7월 1일에 조금 더 구체적인 프로세스라든지 어떻게 지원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공개하겠다고 지금 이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 DAMA를 진행하기 위한 고용주의 자격 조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 고용주의 자격 조건이 나와 있고요. 최소 12개월 이상 회사를 운영을 했어야 되고 그리고 어떤 풀타임 포지션이 필요하다는 사실, 그리고 호주 자국민을 구하고 싶지만 구하기 힘들다는 그런 어떤 설명, 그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네요. 우선 여기 보시면 이 DAMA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프로세스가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만약에 어떤 고용주가 자기 회사에 사람이 필요하다. 그런데 자국민을 구하지 못하는 경우 SA 주정부의 어떤 DAMA를 진행하기 위한 지원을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SA 주정부에서 정해놓은 criteria를 만약에 그 고용주가 만족을 시키면 SA 주정부에서 그 고용주를 지원하기로 확약을 하고, 그러면 그 고용주는 그 확약, 주정부의 확약을 가지고 다시 이민성에 DAMA Labour Agreement Stream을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고용주가 이민성에 nomination을 신청을 하고 그 nomination에 따라서 비자 신청인이 이민성에 비자를 신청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비자 신청인은 처음에는 482 비자로 4년을 근무를 하고 그 다음에 자격 요건이 되면 186 Labour Agreement Stream을 통해서 영주 비자를 신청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7월 1일 날 발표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비용은 뭐 일반적인 482 비자, 즉 TSS 비자와 동일하고요. 만약에 나중에 186을 신청할 때 이 nomination fee는 없다라고 되어 있네요. 원래는 540불이죠. 540불인데 없다라고 되어 있고 비자 신청비는 TSS 진행할 때 뭐 2,455불, 뭐 ENS는 3,755불. 하지만 7월 1일부터 뭐 대략 한 4에서 5% 정도 인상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뭐 어떻게 보면 상당히 짧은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정보가 나와 있지 않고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은 7월 1일 날 SA 주정부에서 발표한다라고 지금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NT주 DAMA와 비교를 하면 크게 SA DAMA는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고요. 하나는 애들레이드 시티에서 근무하면서 DAMA를 진행하는 것과 다른 하나는 SA주 전 지역에서 진행하는 크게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고요. 그리고 영어라든지 뭐 학력, 경력에 대한 concession, 그리고 TSMIT 연봉에 대한 concession은 제 생각에는 NT주와 NT주 DAMA와 비슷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또 다른 차이점은 지금 SA주에서 진행하는 DAMA 같은 경우 모든 직업군에 대해서 나중에 영주권으로 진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select된 정해진 몇몇 직업군만 482 비자를 끝내고 나중에 186 영주 비자로 진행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우선은 직업군 리스트는 뭐 NT주와 거의 비슷하지만 몇 가지 다른 직업군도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SA주 제가 나중에 설명란에 SA주 DAMA 그 홈페이지 주소를 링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직업군 리스트를 보시고 만약에 자기 직업군이 해당이 된다 그러면 7월 1일 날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 발표가 되니까 그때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상으로 아주 짧게 SA주 DAMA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